열 개야, 열 개.
Good morning. 아, 목소리 왜 이래?
아침은 아침인데
아니, 아니 지금 손바닥만 찍었어. 손바닥.
왔습니다, 왔어요.
Good morning.
아니, 지금 저거 올려놔 저거.
메뉴가 안 왔어.
와.
아니, 아니, 아니요.
올려놔.
종인데?
아니야.
아니야?
종이야, 종이.
어. 종이야.
아니, 얘 접시 쓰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와, 대박.
맞아. 조개탕도 와야죠, 조개탕.
조개탕.
자, 자, 자.
이거는 우리 재록 운영 실장님이 해오신 거. 이것도 다요.
어,
이것도 다.
안 돼, 안 돼.
이것도 다.
부추 넣으면 맛.
손이 크세요.
부추 안 넣는 거예요?
물도 다 사갖고 오셨구나.
안 넣어. 맛이 음.
그리고 자, 열어보세요. 오늘의 아침 조개탕.
좀 끓여야지. 끓여야 돼요.
해장에 좋아요.
끓여야죠.
음.
잠깐만.
감사, 감사.
한번 뒤집어 볼게요.
어, 뒤집어 주세요. 어우, 실하다. 아우, 맛있겠다.
시원해요.
맛있게 드세요.
모두 다 마, 아침 맛있게 드세요.
이걸 어떻게 할까요?
지금은 재록쌤께서 후원해 주신 물건들이 남은 걸 지금 <laughs> 지금 하나씩 챙기고 있어요. 차례대로.
물만 있어, 물만.
음.
물만 있어요. 이렇게 다졌어요.
음. 왜 제 건 안 갖고 와요? 갖고 왔어, 쌤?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이제 끝났어.
어.
이만하면 되지 뭐.
에.
야, 이거, 이거 어떻게 들고 다녀? 나는 다 물이. 병이 문제야, 선생님, 병.
자, 이제 박스에 싣고 난리 났습니다.
한잔 하셔.
안녕하십니까. 아,
됐어요. 됐나?
이번 워크샵은 제가 준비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 실장님들이 다 준비를 해주셔서 너무 알차고 그리고 되게 그 울지는 않았지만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소리 너무 커서 안 들리신대요.
그리고 프로그램도 되게 알차고 음, 멘트를 준비를 안 했지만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왜 된장이나 고추장이 더 맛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희가 어제 이 게임하고 막 이런 것들 단체 점수, 어, 그 다음에 여기 오늘 아침 개인 점수 이렇게 해갖고 토탈을 내셨는데 그거 일단, 어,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네.
자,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자, 이거는 트로피입니다.
저기 개인부터, 개인부터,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개인부터 해주세요.
개인부터.
개인부터. 개인부터.
제이 회 워크샵, 에텔 워크샵 개인 인기 투표 하트 네 개를 받으신 운영 실장님 이재록 선생님이십니다. 빰빠라빰빰.
아니, 왜 저는 한 개도 안 주시는 겁니까? 나눠주십시오.
어, 저는 아닙니다.
뭐 상, 저기는 없지만 늘 감사드리고. <laughs> 어,
감사합니다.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선생님 만난 이런 인연은 저한테 되게 큰 인연인 것 같고요.
갑자기 사랑 고백? 갑자기 사랑 고백?
귀여워, 다들.
아유, 제가 어디 가서 이런 좋으신 분들을 만날 수 있어요.
아, 왜 그러세요?
그래서 눈화장을 아직 안 했어요.
울려고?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어, 네, 감사드리고, 어, 팔십까지 같이 하시는 거 아시죠?
아유,
제가 팔십이에요.
알겠어요. 제가 걸을 수 있을까요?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지팡이 짚고.
자, 이 등은, 이 등은 하트 세 개를 받으신 김순주 선생님이십니다.
네, 있습니다.
아니요, 상품은 없어요. <laughs> 네, 네, 상품은 없어요. 박수, 박수, 박수. 네, 네. 죄송합니다. 이 등까지는 준비를 못했습니다.
예.
네.
개인?
네.
자, 이제 단체, 단체전 우승팀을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개인? 아, 단체.
자, 일단 제가 점수를 말씀드릴게요. 일 조 박상미 선생님 팀 노래방 점수 일 등해서 백 점. 네, 박수. 자, 이 조 김순주 선생님, 어, 호빵, 찐빵, 대빵. <laughs> 네, 그거 일 등 하셔서 백 점.
호빵, 찐빵, 대빵. 이 네.
자, 그리고 제가 그 진행자 권한으로 우리 김순주 선생님의 맛난 음식 참조, 찬조 그거로 백 점 드렸습니다.
네.
네, 그래서 도합 이백 점. 자, 그러면은 삼 조, 삼 조
안 되겠네. 네.
우리 양파링 게임 일 등
방해점.
양파링 게임 일 등.
했어요.
네?
양파링 게임 일 등 했어요.
게임.
양파링 게임?
네.
이렇게 진심이라니까.
아, 그래요?
일 등을
네.
아, 그러면 삼백 점.
하겠다고.
삼백 점, 네. 아, 제가, 제가 양파링 게임을 안 적었네요.
네.
아, 자, 그러면, 아, 그러면 이거 동점, 동점인 팀이 나왔는데 이거 어떡하죠?
동점이네.
아, 저희
자, 자, 자.
오세요.
개인전
우린
자, 삼 조 방혜정 선생님 팀 속담 몸으로 말해요.
개인전
일 등 하셔서 백 점. 자, 그 다음 카드 뒤집기 일 등 하셔서 백 점. 그리고 마지막 종이컵 버티기 일 등 하셔서 백 점. 자, 그래서 삼백 점 되시겠습니다. 자, 게임으로 삼 조가 일 등으로 하겠습니다. 네.
삼 조 나가십시오.
자, 삼 조.
삼 조 단체 다 나가야 돼.
삼 조 나가세요. 네, 네.
오십시오. 빨리 오십시오.
자, 뭐 쳐줘야 돼요. 본인은 어떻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
네.
일단 이렇게.
위 사람은 이렇게 해가지고.
자, 삼 조. 아, 이 사람은 게임에 진심이고 열정적이고 몸을 사리지 않았습니다.
네. 네.
오.
자, 이것으로서 나도
나도 안 봤는데 이거를.
나도 낚임인데 이거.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빨리 다섯 개. 아무도 안 줬어.
아니,
하트 빨리 다섯 개 집어넣어.
삐지신 거. <laughs> 하트도 없어.
삐졌어.
왜 하트를 하나도 안 줬어?
윤옥 쌤이 좀 주지 그러셨어요.
됐어요.
일 등한 거 가운데 놓지.
지부장님.
아, 일 등한 거 가운데 노래.
자, 일 등
지부장님 가운데.
일 등, 일 등.
일 등을 가운데 놔야지.
밀렸어요.
일 등 넣어줘, 일 등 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이 등, 일, 이 등.
축하드려요. 일 등 이재록 선생님, 이 등 김순주 선생님.
아이고.